안녕하십니까, 슬픈기대입니다. 일요일이고 투어합니다. 목적지는 아직 정해지지가 않아서 제가 일단 집결지 세븐일레븐에서 모이면 정하기로 했습니다. 더워 더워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쯤 됐죠. 넘었죠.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SV650에 가입하신 분들이 몇 분 되시는데 어떻습니까? 다들 잘 타고 계십니까? 뭐 제 영상 때문에 그 선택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뭐 굳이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선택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, 모쪼록 바이크 생활 건강하게 오래오래 무사고로 무탈하게 유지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한 말씀 올렸습니다. 한창 시즌이죠. 현재 많이 더운데 사실 더울 때 바이크 장비를 제대로 챙겨 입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보시는 저의 구독자분들이나 혹시나 이 영상을 우연찮게라도 보시는데 바이크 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덥다고 그냥 반팔만 입고 타고 그러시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. 어차피 반팔만 입고 타면 팔이나 다 타지. 시원한 건 메쉬 자켓을 입은 게 훨씬 더 시원해요. 그러니까 안전장비는 모두 모두 확실하게 잘 챙겨 입고 타시기 바라겠습니다. 나머지는 이따 저희 세븐 집결지에서 다 시키도록 하죠. 이따 뵙겠습니다. 뿅! 자, 오늘 세븐일레븐 차는 5대, 사람은 6명이지만 셋째 형님이 처가댁 가셔야 된다고 해서 셋째 형님은 오늘 투어 같이 못 가고요. 차는 그래서 투어는 4대, 사람은 5명 끼리 갑니다. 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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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리. 다음.
아, 여긴 언제 와도 좋아. I wanna 쏘가리 쏘가리 but you.
Hello.
아니요, 아니요요. 아니요, 아니요요. 얍. 기다려. 시골이잖아. 아우, 눈이 뻥 뚫리네 그냥.
Hello. Hello.
아따, 인기 많네 여기 길. 바로 바로 가는 거야, 바로. 고! 이 대열의 맨 앞에 있는 차는 왜 안 달리는 거야? 자, 산림역 코스. 아, 진짜 30km 실화냐 저거. 기본이 돼있네 얘는.
Hello.
인사 좀 해라 상현아 이씨. 야, 지나가고 나서 하면 그게 인사야? 아, 진짜 대단하다. 아니, 우회전은 뭐 저렇게 가? 뭐야 또 저 차는. 아, 정말 대단하다, 대단. 아, 대한민국에 운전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뚫어. 그래, 여기 달려야 재밌는 길인데.
바이크 타고 산림욕하기.
Hello.
좋겠다. 나 복숭아 제일 좋아하는데. 아이, 방지턱 이렇게 많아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모닝 저거 모닝? 물이 쫙 보이는데. 그거 아까 그 저 카니발 제낄 때가 그 view였나? 아, 그 카니발 때문에 그걸 못 즐겼네. 아, 대단했다니까. 저길 지나서 여길 타면 뜨거워.
앞에 차. 다 왔다. 1차 휴식지 CU CU입니다. 한번 쉬었다 갑니다.